안녕하세요. 시운서폰입니다. 예? 웬 한자냐고요? 그렇습니다. 저는 일본으로 놀러왔습니다. 제가 즉석으로 어떤 식당을 찾아가지고 왔는데 어, 맥주 시켜야겠다. 네, 장난이고요. 저는 못 마십니다. 그럼 곧 있으면은 음식 나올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 좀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 와중에 젓가락 겁나 완벽하게 잘 뜯었어요. 지금 보이세요, 이거? 겁나 완벽합니다, 이거. 예? 완벽하지 않다고요? 그럼 님들이 해보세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통 크게 이, 어, 프리미엄 일본산, 일본산 쇠고기 꼬치랑 뭐 다른 것들도 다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꼬치 하나에 만 오천 원짜리 꼬치입니다, 이거. 그래가지고 좀 비싼데 아무튼 돈 쓰러 오는 곳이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니, 지금 꼬치 열 개가 만 천팔백 원 정도 되는데 꼬치 하나가 만 오천 원이거든요, 지금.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입에서 그냥 아이스크림 마냥 녹을 것 같은데 지금 나오는지 꽤 됐거든요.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맥주가 나왔는데 제가 먹으려고 시킨 건 아니고요. 예, 제가 먹으면 절대 안 되지요. 이거 한번 맛본 적이 있는데 비밀입니다.
시원하겠다.
석환이 들어가면서 제로 콜라 사줄게.
사실 제로 콜라는 필요 없지만요. 지금 이 식당의 큐알코드거든요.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나중에 갈 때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.
아니에요.
사실 페이크였고요. 어, 드디어 나왔는데 생각보다 작습니다.
와, 이게 만 육천 원.
이거 돈 먹는 하마예요, 그냥. 그래도 맛있어 보긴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들고 있어줄까?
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맛있어요. 어, 입에서 녹는데요? 방금 먹어봤거든요, 한 입. 어, 멘트를 칠 그런 게 안 나옵니다, 지금. 이거 속에가 살짝 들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육즙이 엄청나게 많고, 또 겉에는 짭짤한데 속에는 엄청 답니다. 그냥 인공 초콜릿 그 자체예요. 이번에는 이 칠리 소스 같은 것도 한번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실수로 두 개에다 묻혔는데 두 개 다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 손이 멈추질 않습니다. 근데 좀 짜긴 하네요. 이번에 이거 두 개를 한꺼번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어볼게요. 자, 먹었는데 이거 그냥 먹어도 엄청 맛있는데요? 확실히 오만 오천 원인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명불허전이네요. 자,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. 어, 아쉽지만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일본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